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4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네, 예레미야 33장 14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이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때를 읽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네, 예레미야 30장부터 33장까지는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결론 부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30장부터 33장을 먼저 좀 정리하고 결론을 맺으면 좋겠는데요. 다 살펴보기는 좀 힘들고요. 32장, 33장의 내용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32장부터 33장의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상황이, 시대적인 배경이 바벨론으로부터 예루살렘이 포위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이 그 마지막 왕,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에 의해서요, 지금 갇혀있는, 왕궁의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준 내용, 그 내용이 지금 32장, 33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32장 말씀을 좀 정리해 보면은요, 이 예레미야가 갇혀 있을 때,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주어진 첫 번째 말씀인데, 이해하기 힘든, 좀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그 내용은 이건데요. 이 예레미야의 고향이 아나돗인데, 이 아나돗에 사촌 하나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하나멜의 밭을 사라고 하는 명령인 겁니다. 하나멜에 있는 하나멜의 땅을 사라 하는 그 명령이 첫 번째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주어진 명령입니다. 사실 이 명령은 받아들이기가 쉬운 명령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위되어 있고 언제 나라가 망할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땅을 사라고 하는 그 명령은 사실 이야기가 좀 쉽지 않은 명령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해하기 힘든, 받아들이기 힘든 명령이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멜에게요, 은 17세겔을 주면서 충분한 삭슬, 그 대가를 지불하고, 충분한 대가를 지불하고 이 땅을 샀습니다. 은 17세겔이라 그러면 노동자가 1년 반 동안 벌어들이는 품삯에 해당되는 그런 큰 액수인데요. 이 값을 치르고 이 하나멜의 땅을 샀다 하는 거죠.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아들이고 이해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자신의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이런 마음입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순종했지만 도무지 이 쓸모없는, 지금 나라가 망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땅을 사라고 하는 그 명령은 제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응답해 주시는데요, 그 땅을 사라고 한 명령의 이유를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이 예레미야에게 명령한 이 내용은 회복해 주실 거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행위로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다 하는 거죠. 이 회복의 메시지를 보면은 대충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지금은 파괴되겠지만 회복될 것이다. 그리고 땅도 회복될 거다. 너의 고향 땅도 회복될 거다. 그리고 모든 일상이 다 회복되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면서요, 이 땅을 사는 행위가 이런 희망을 상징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친히 자세하게 대답해 주십니다. 그것이 32장의 내용입니다. 33장 내용은 뭐냐면은요, 예레미야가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 두 번째 임한 예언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첫 번째 내용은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32장의 내용이고, 33장의 내용은 두 번째 임한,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의 두 번째 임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은요, 하나님 자신이 모든 일을 행하시고 성취해 나가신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에게 기도하기를, 부르짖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응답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죠. 응답해 주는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33장 2절 3절 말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는 지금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행하라시는 이 일들을 바라보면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답답해하고 있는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이 모든 일들을 만드시고 행하시고 성취해 나가시는 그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답답함을 토로하면 알려주시겠다 하는 거죠. 부르짖는 것에 대한 답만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전혀 알 수도 없는 그런 크고 비밀한 일까지도 보여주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세하게 그 크고 비밀한 일이 무엇인지를 예레미야에게 알려줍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요, 먼저 악행을 심판하겠다 하는 거죠. 잘못을 고쳐주겠다 하는 거죠. 잘못된 부분을 도려내겠다 하는 거죠. 심판을 통해서 제거하겠다. 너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그 악행을 내가 제거해 주겠다라고 하는 그 일에 대한 비밀을 알려줍니다. 그것이 4절 5절 말씀이고요. 그 다음이 뭐냐면 이렇게 심판하는 과정에서, 악행을 제거하는 이 과정에서 받을 상처를 치료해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악행을 제거하는 심판을 행할 수밖에 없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받은 상처는 내가 반드시 치료해 주겠다, 낫게 해 주겠다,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6절부터 9절 말씀이고요. 이렇게 상처를 회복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해 주십니다. 이게 예레미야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런 회복의 메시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크고 비밀한 일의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회복의 날, 성취의 날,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 일어날 수 있는 완전한 회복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은 알려주고 있다 하는 거죠. 회복이 악행을 제거하고 상처를 치료하고 상처를 회복하고 완전한 일상을 회복하는 그 회복의 일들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일어날 회복의 내용을 오늘 본문이 알려주고 있다 하는 거죠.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예언한, 약속한 말, 선한 말은 약속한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을 의미하는데 그 약속의 말이 이루어지는 날이 올 거다. 곧 성취될 날이 이룰 거다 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계획하고 계신 크고 비밀한 일이다 하는 거죠. 그날에 두 가지 일이 성취될 건데 그 15절 말씀 보시면은 그날 그때에, 그 성취되는 그날에 두 가지 일이 이루어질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할 것이다. 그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다. 어떤 일이 성취되냐면 다윗 왕조가 회복될 거다 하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은 결과가 뭐냐면 이스라엘이 분열이 됐습니다. 분열될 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유다도 곧 망하기 직전이다 하는 거죠. 이 결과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다윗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해줬냐면 너를 통해 왕조가 세워지고 그 왕위가 너의 자손을 통해서 끊임없이 계속될 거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그 다윗의 왕조가 지금 끊어지게 됐다 하는 거죠. 시드기야를 마지막으로 해서요, 완전히 다윗 왕조가 끊어지는 그런 지금 결과가 나타나게 됐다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결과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다윗 왕조와 다윗과 맺은 약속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다윗을 통해 나타나는 가지를 통해서 다시 그 왕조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을 통해서, 다윗에게서 나타난 공의로운 가지를 통해서 이 땅에 정의와 공의가 실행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해주신다 하는 거죠. 회복의 메시지 결과, 마지막 최종 결과가 이겁니다. 다윗 왕조가 이어질 것이다 하는 거죠. 16절 말씀 보시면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다시 하나님이 다스리는 다윗을 통해 허락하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통치, 바른 통치, 올바른 통치, 안정된 통치가 이루어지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회복의 말씀을 해주시고 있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17절 뭐라고 그러냐면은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끊어지지 않을 거다 하는 거죠. 다윗 왕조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해주시고 있다 하는 거죠. 이 두 번째 성취될 일은 뭐냐면은요, 하나는 다윗 왕조가 회복되고 계속 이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레위 계열 제사장이 회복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18절 말씀에 보시면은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이 죄로 인해서 또 심판으로 인해서 나타난 결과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버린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행위가 뭐냐면 제사를 통해서 만날 수 있었거든요. 예배를 통해서 만날 수 있었는데 더 이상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예배를 드릴 수 없는, 하나님과 예배를 통해 만남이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결과가 초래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회복하는 그날에는 이 예배가 회복될 거다 하는 거죠. 예배를 집례하는 제사장, 레위 사람 제사장이 세워질 거고 그들의 계보가 끊어지지 않을 거다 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끊이지 않게 이어질 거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내용은 뭐냐면은요, 다윗 왕조 회복이라는 말은 바른 통치, 안정된 통치가 이루어질 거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레위 제사장의 회복은 뭐냐면 예배가 회복될 거다라고 하는 이 결과, 이 약속, 이 회복이 지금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거죠. 이것은 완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 회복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예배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 예, 지금 이 이스라엘에게, 남유다에게 이런 심판의 메시지가 주어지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가 하신 약속 때문에라도 이 완전한 회복을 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결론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다른 내용도 그런 비슷한 내용이 이어지고요. 26절 말씀 끝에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겨줄 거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비록 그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심판할 수밖에 없지만 그들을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하는, 불쌍히 여겨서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하는 메시지가 오늘 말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에 대한 아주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회복을 의미하는 내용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겠다라고 하는 말은 다윗의 자손 중에서 메시아가 있을 것이다. 그 메시아를 통해 완전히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고요. 레위 제사장을 통해서, 레위 사람을 통해서 예배가 회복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완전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의미하는 내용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 최종적으로 메시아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완전한 회복의 결과에 대한 메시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요, 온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되어지는 회복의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져 있다 하는 거죠. 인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이행하시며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마음이 이 안에 담겨져 있고요. 그 약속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 하는 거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약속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이 구원, 회복, 이 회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제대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 메시아를 통해 주어진 최종적인 회복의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씀 잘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요, 마음속에 잘 새기시고 또 우리의 신앙 여정에 잘 적용하면서 그렇게 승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 범죄하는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 심판하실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하나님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한 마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구원의 회복을 의미하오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그 구원의 결과를 우리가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끝까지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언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특별히 오늘 하루도 잘 보내며 내일 하루 거룩한 주일을 오늘 잘 준비하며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